부인 어디 가시?
반갑습니다. 동훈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금 길게 해도 되는데. 자, 다음에 번개! 우리 대구에서부터 참 이렇게 멀리까지 오셔서 다 여기 우리 다 준비했어요. 예, 다 준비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작년부터 올해까지 1년 동안 이렇게 태극기를 들고 박근혜 대통령님 무죄 석방을 위해서 이렇게까지 열심히 해주시는 우리 선배님들 정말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앞으로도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즉각 석방을 위해서 끝까지 갑시다!
네, 감사합니다. 자, 허준 선생님, 허준 선생님도 준비하시고 우리 까치 선생님도 준비해 주시고, 자, 다른 분들도 여기 좀 다 오세요. 자, 까치 선생님 일로 오세요. 이쪽으로. 자, 우리 허준 선생님 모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허준 선생 TV입니다. 1년이 좀 넘었죠. 태극기 전제가. 너무나 고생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반드시 우리는 승리합니다. 예. 자, 박근혜 그냥 대통령 합니다. 박근혜 대통령! 제가 광고를 좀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이 유튜브 지금 구독자가 한 2만 명 정도밖에 안 됩니다. 지금 여기 오신 분들 지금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5분을 구독을 누르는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자, 허준 선생 TV, 허준 선생 TV 유튜브 들어가서 구독을 누르시기 바랍니다. 구독을 누르지 않고 지금 유튜브 방송을 보고 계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자, 5분 동안 누르는 시간 옆에.